둘, 셋.
안녕하세요. 오늘 내 모습, 오늘 내 모습. 뒷모습 찍으라고?
얘가 올라.
야, 오늘 민지랑
아, 뭐야? 반응 보려고 한 건데 반응이 없노.
마치 원래 이런 거 신경 마치 마치 마음속으로 삐졌어. 지금 나 째려봤거든, 지나가면서.
아니면
얘 영상 찍는다니까.
Hi.
오타쿠 새끼. 도착.
다시 갔다.
사진 찍어줄까, 소희야?
아니. 안녕하세요. 나도. 나도.
근데 왜 세로로 찍고 있어? 웃겨, 웃겨.
금치, 최금치. 우리 사진 찍자.
아니야, 이거 세로 아니야. 지금.
지금?
근데 예쁘.
싸운다, 싸운다.
혜진이 진짜 좋아하네. 치코.
자유.
자대로 편안하게
무슨 말 해야 될지 모르겠어.
우, 지금 밥 먹으러 가요.
그, 그런 거 하는 거야?
아, 언제 내 거? 언제 걸 엿다 먹었네?
안녕하세요.
수라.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은짜이. 은짜이. 아, 근데 진짜 못생겼다 오늘.
아니야.
아니, 진짜 못생겼어.
레알.
그런 거 인정하지 말라고 실드 쳐주라고. 진짜로. 또 풀떼기네?
싫어요?
응.
거기 좋잖아요.
풀떼기 이거 완전 이 색이랑 찰떡궁합이잖아.
그래, 니 꽃.
크리스마스.
누가 꽃이게.
아야. 주 삼구니까. 에코랜드 가서도 사진 많이 찍어야지.
카메라 안 들고 왔다. 사진 찍을 카메라 소리 걸로 존나 찍어야지.
왜 자꾸 내 얼굴 보고 웃냐고. <laughs> 얼굴 보고 웃지 마.
한 개 더 있지. 어, 찍고.
미친놈인가 진짜. 야, 근데 어떻게 저렇게 똑같은 눈과 똑같은 포즈로 저렇게 할 수가 있을까?
내일도 이렇게 찍어.
그죠? 드디어 에어컨을 트는구나.
그 자리에서 내가 있던 그곳에서 사랑한다 말했잖아.
쓰레기나 짐 같은 거 잘 정리하고 내릴 때 잘 갖고 내리세요.
네. 예. 야야야야.
아, 이거 알아.
미야. 아, 그래, 이거 안 나니까 모를 리가 없어.
미야.
어, 깜짝이야.
야, 외국인들은 무턱이 많대.
네? 난 턱 있어.
나도 무턱이야.
난 턱이 있어. 근데 무턱이어야지 사진 찍을 때 잘 나오잖아, 얼굴 작게.
근데 무턱이면 있잖아, 투턱처럼 보여.
이거 보내줄게, 너 브이로그 있어.
진짜. 아니에요.
나도 나도 브이로그 맞다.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구독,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뭐 하세요?
폭삭 늙었어.
맞는 말. 맞는 말입니다. 맞는 말입니다. 아, 앞머리 내고 싶다.
아니 아니야, 그쪽 팔 안 돼. 반대쪽.
나 앞머리 못 내. 나 앞머리 이마 좁아가지고.
난 이마 길어. 어때? 상상해봐, 앞머리 있어.
See you. 그래, 저거라니까. 한 번 찌르고 탁, 한 번 찌르고 탁, 한 번 찌르고 탁, 탁, 한 번 찌르고 탁.
이러면 또 이소희가 욕하겠지? 오늘 생일인데 왜 이렇게 나한테 못 살게 굴어? 나 생일하면 인성 더럽다고 이지랄하면서.
아닌데. 쪼꼬미가 쪼꼬미고 내기쓰기.
나 마찬가지 빼줘 입고 싶어.
인가?
야, 나 잘못하면 니랑 이거 겹칠 뻔하.
인가?
어. 내 동생이 저거 비스무리한 거 사거든.
김서연 이거 예쁘지?
응. 아니? 뭐가 뜨거운데? 뭐가 뜨거워? 아, 이게 뜨거운데.
어깨 위로! 아래로. 아래로. 언니! 따라합니다. 언니! 내가 잘할게. 좋습니다. 첫 번째.
테라핀, 이분 푸시케 그리고 푸른 수염의 아내.
정확합니다. 와우! 정답! 야, 너무 잘했습니다.
확실히 알고 계시는 건 맞죠? 그렇다면 제가 우리 친구를 향해서 정답! 하하하 준비하시고 와! 야, 너무 잘해! 라키! <laughs> 와, 다 잘하는데? 좌, 우, 위, 아래로. 아! 막상 막하예요. 보자! 트트를 라이크! 트트를 라이크! 야! 저 너무 잘하는데? 한 번 더! 트트를 라이크! <laughs> 아우, 네. 허! 허! 야, 이마 좋아요! 얼쑤! 야, 삼 반도 십, 야, 여기 너무, 너무 잘해! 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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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반이니? 삼 반이! 야! 달라! 스웩 달라! 둘이! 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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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의 박수가 필요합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려요. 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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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두 친구 상품 하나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나이가 몇이니? 이십사요. 키는? 칠십사요. 어렸을 때부터 내 이름 달라. 우리의 어른들 살이 먼저 라면 난 요리한다. 흰 생머리에 바람이 불면 날아갈 것 같이 가냘픈 여자라면 난 말이야, 허리는 너무 가는데 키가 커. 맞던 바지를 작게 너무 힘들어. Oh yeah. 앞에서 바라보면 너무 착한데 뒤에서 바라보면 미치겠어. Oh yeah. 널 어쩌면 좋니? 너를 어쩌면, 널 어쩌면, 널 어쩌면 좋니? 네가 왜 이렇게 좋니? 머리부터 발끝까지 놀 때를 몰랐니? Yeah. 어머니는 누구니? 도대체 어떻게 널 이렇게 키우셨니?
네, 이제 숙소 가서.
야, 작작 찍어. 야, 아, 이제. 어, 내 엉덩이. 저기요.
뭐 우리 이거 과자 살 때 하자. 과자 개많이 사고 다니다.
우리야 같이 먹으면 안 돼?
그 이유를 대보라고.
쟤들 피자를 피자가 먹고 싶은 게 아닐까 같이?
피자 먹고 싶은 거야?
응.
피자 먹고 싶은 거야?
응.
피자 먹고 싶은 거야? 나은이는?
나은이 가져갔어 지금. 비닐봉지에 싸서.
몇 개?
열두 개.
아, 열두 개, 열두 개, 열두 개.
아, 열두 개.
삼십육.
만 달래?
그러면 니네 한 조각씩 주고 우리도 타코야키 몇 알씩만 줘.
줄 거였는데.
그러니까 그렇게 하자.
두 알씩만 줘 그냥.
두 알씩? 그럼 쟤네 존나 먹을 게 없는데?
스물네 개 아니야?
아니, 우리 두 알 두 알 말하는 게 아니고 한 조각당 두 알 말하는 거야.
아, 디?
근데 우리 약간 손해보는 것 같잖아.
아니 니네 니네 삼 명다 두, 두 발 좋아하면 되잖아.
그럼 니네 먹을 거 없잖아.
그니까.
괜찮아?
그런가?
어, 없어.
아니야, 그냥 따로 먹을게. 안녕.
아니야. 너네 피자 먹고 싶잖아. 피자 먹어.
네가 뭔데?
우리 두 알, 두 알만, 두 알만 주라고.
와. 와.
피자 먹으라고 우리 두 알만 주고, 두 알씩만 주고 피자 먹어.
알겠어.
피자 먹어.
야, 우리 빨리 편의점 가자.
강압적이네, 쟤.
너 그거 버리러.
아, 근데 야, 다른 방 애들한테 전해.
뭐야?
나 남은 거 다 달라고.
어?
배고파 뒤지겠어.
뭐를?
쟤네 남는 게 있을까, 과연?
마채연 팀 쪽에 하나 남을, 한 두 조각 남을걸?
야, 마채원이 있는데 남을 수가 없지.
당장이랑.
도경이가 따로 먹재.
알겠어.
안녕.
아, 콧물 나.
니네 언제 갈 거야?
왜?
소희 찜질방이야?
어?
언제 갈 거야?
이거 뜯어줘, 지금.
아, 정말.
지금 가, 지금. 지금 가.
이거 붙여 갈 거야, 너?
어.
야, 박보영은 안 간다?
각보형은 지금 너무 힘드셔서 마마님 쉬어요.
어딨어?
에? 어디? 쟤 안 먹어?
아니, 먹는데 우리가 해주기로 함.
나이스! 왜? 보영이 많이 힘들어?
보영이 체력 고갈. 야, 근데 니네 키카드 갖고 왔냐?
야, 갑자기 필요 없어. 응.
야, 얘 아까 안 갖고 와가지고 마스터키 받았잖아.
야, 우리 두 번.
야, 니도 챙겨야지, 개새끼야.
야, 와. 야, 지, 야, 나 소희, 소희 찍어, 찍어.
왜? 아니, 아니야, 너가,
야, 다 찍었다.
야, 이거 올려.
다 찍었다.
야, 얘가 마지막에 있었어.
야, 너가
방장이 누군데?
야, 그래도 얘가 확인해야지, 그래도 방장이라도.
방장이잖아. 야, 근데 마지막이면 인정.
맞지?
우리가 마지막에 확인해줘.
마지막이면 확인을 해야지, 자기가.
유진이 지금 연탁 당하고 있네.
유진아, 그래도 방장 해야지, 그치?
야, 확인은 해야지, 확인은.
소희야, 근데 아, 너, 너 방장이구나.
그래, 소희는 세 번이나 잊어버렸는데.
레알.
그래도 방장이 해야지.
아, 세 번이야? 야, 여기,
그래, 세 번이나 잊어버리지 말고, 소희야.
두 번이야, 두 번.
여기 캐리어. 소희 어디 찜질방 아줌마야?
왜? 그거 별로야? 근데 좀 웃기게 생겼어.
하면 좀.
눈이 잘 안 떠져, 지금.
이건 잘했어.
그러니까 맹하잖아, 지금.
내가 네 사투리 던져.
라이 맨발이야.
야, 너 맨발이 좀 심했다, 야.
근데 나도 맨발이야.
라이야. 라이야? 발이 이쁘네. 어디 같았어?
네.
어. 라이야, 너 맨발.
맛있겠다. 존나 맛있겠다. 계속 가져왔다. 음, 진짜 맛있네. 기다려.
야, 이 새끼 이뻐.
아유, 이런
어?
코는 미쳐가.
이상한데?
어, 몰라.
야, 우리 이러다 벌점 받는 거 아니야?
태우린, 태우린.
적당히 해야 되는 거 아니?
아, 한 번만, 한 번만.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몇 번이나 했으면 그래.
이천이십구?
응, 응.
이천이십구 맞지?
안녕하세요. 혹시 그 이천이십구 맞으세요? 그 혹시 배달 음식 시키셨어요? 배달 음식 시키셨어요? 그러면 지금 일 층으로 내려와 주세요. 네? 아니, 배달 음식 시키셨는데 기사님이 전화도 안 받고 안 나오신다고 밑에서 기다리고 계셔가지고. 아니, 오늘 시키신 건? 아니, 어, 학생들 아니에요? 학생들 시키신 거 맞다고 하는. 그 기사님이 지금 기다리고 계신데 혹시 확인하러 일 층으로 와주실 수 있으세요? 근데 지금 여기로 주소가 돼 있고 여기 그, 네, 상세 내용? 거, 그런 곳에도 여기로 돼 있어가지고 족발이 맞, 네. 아, 아, 근데 지금 기사님이 오셔서 한번
희성아, 내려오면 돼.
로봇이지.
씨발, 뭐하노?
하나, 둘, 셋.